진술의 양심의 가책과 심리적 고통을 느낀다 하면서 기존의 5번의 증언을 뒤집고 유일임에게 민원사주를 보고했고 유일임이 잘 챙겨주겠다 했다 이런 증언까지 했어요. 아주 충격적인데 저는 방송장악의 큰 뚝이 오늘 무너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앞으로 양심선언하는 분들이 줄줄이 나오고 실체가 낱낱이 밝혀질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진숙 위원장에 물어볼게요. 아까 유료방송 OTT 사업자 통합 미디어 법제 마련, 과기부하고 문체부하고 논의했다고 하고 있다는데 공문하고 회의록 제출해 주세요.
아니, 저희가 검토를 하고 있고요.
아, 없습니까?
제가 직무 복귀한 다음에는 한 것은 없습니다.
저 과기부 2차장님 논의한 적 있습니까?
아마 실무 차원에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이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진숙 위원장이 광고 결합 판매 위헌 헌법 브리치 나왔을 때 뭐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 그랬는데 대전 MBC 사장 했을 때부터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10년이 지났는데 본인이 생각하는 광고 결합 판매 위헌이나 헌법 불일치 시 대안이 뭐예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 본인 생각하는 대안이 지금 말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UHD 대책에 대해서 물었는데 심각한 상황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실태를 전혀 모르고 계세요. 한번 볼게요. 제가 공부 좀 시켜드릴게요. UHD에 대해서. 지금 방송사들이 처음에 UHD 도입하면서 8년이 지났는데 뭐 꿈의 방, 꿈의 영상 이런 식으로 상당히 희망을 갖고 출발을 했어요. UHD를. 그런데 지금 UHD 때문에 모든 방송사들이 고통을 겪고 있어요. 이게 그 투자 편성 미달로 계속 지적을 받고 있고, 다음 PPT 볼게요. 그리고 UHD 콘텐츠 편성 비율이 정해져 있어요. 2017년 5%부터 해서 작년에 35%를 준수해야 되고 올해는 50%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많은 방송사들이 계속 여기에 돈을 투자하고 있고, 그런데 EBS는 지금 0%예요. 0%. 전혀 못하고 있어요. UHD를. 해결책이 없어요. 그 EBS 제가 만나봤더니, 그리고 아직까지 UHD에 지상파들이 투자한 돈이 2조 2천억이에요. 지상파 지금 광고도 반에 반토막이 나고 경영이 어려운데 UHD에 무려 2조 2천억을 투입했어요.
그런데 UHD를 볼 수 있는 환경은 1%밖에 안 돼요. 그럼 이 정책은 실패한 정책이에요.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아, 근데 아까 제가 얘기할 때 이진숙 위원장이 이 실태조차 몰라요. 얼마가 들어갔는지 편성 비율이 얼마인지 아무것도 모르면서 UHD가, 들어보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는 2.8%입니다.
UHD가 문제라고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수준의 현실 인식을 갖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다고 봐요. 그리고 저는 항상 이진숙 위원장이 나는 일하고 싶다. 이 얘기 되게 귀담아 들었어요. 그리고 탄핵 기간 중에도 많은 공부를 했겠거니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업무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한 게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매일 방송 장악이나 신경 쓰지 이런 업무에 대해서 하나 답변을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여기 지금 보고 있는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제대로 답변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이훈기 의원께서 지금 1.6%라고 하셨는데
아, 그리고 잠깐만요. 왜 항상 제가 질문을 안 하는데 답변을 하죠?
세우세요.
그 답변을 하지 마세요.
아니
제가 질문할 때만 하세요.
틀린 자료를 저한테 제공을 하시고 저한테 틀렸다고 하시니까요.
그거는 나중에 확인을 해보세요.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UHD에 대해서 그러면은 이 정책을 폐기할 겁니까? 어떻게 할 겁니까?
자, 이제 돌리세요.
그렇게 단순하게 폐기할 것인지 말 것인지 그렇게 답변할 문제는 아니고
방송사들 재허가할 때 여기에 배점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점수는 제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만 UHD 투자도 심사에서
몇 점이 있어요? 모든 방송사들이 어려운데 여기 투입되는 돈과 재허가에도 엄청난 부담을 갖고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근데 방통위는 계속 방치를 하고 있어요.
대로 UHD 정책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있다는 건 동의를 합니다.
아니, 지금 제가 질문하지 않았는데 또 왜 말을 끊고 얘기를 해요?
조금 세워요.
아, 참 이상하시네.
예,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아까 이정헌 의원이 다시 얘기했죠. 그 많은 탄핵 기간에도 월급을 받으면서 뭐 하셨어요? 유튜브 출연해서 진보 보수의 여전사 하셨어요?
질문의 취지를 알지 못하겠습니다.